사실상 이 기계는 메가 히트작을 넘어서 없어서 못 사는 정도의 단계로 왔습니다. 실제로 없어서 못 사요, 이 제품 자체가. 네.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고압세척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계양 KHC100B라는 모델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에요. 이 제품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아마 전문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전문 업계라고 하면은 에어컨 청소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보일러 배관 정비 하시는 분들, 가전제품 수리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제품이 진짜 희대의 메가 기가 히트작입니다. 그렇게 유명한 제품을 왜 들고 왔느냐, 다 알고 있는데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시지 싶은데, 이 제품이 받고 있는 오해를 오늘 제가 한번 풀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 제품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특이하다 이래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구성품이 이렇게 결합이 되는 노즐이 있고요. 노즐 3개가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5m 길이의 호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터치, 수도 호스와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원터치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밴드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앞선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고압 세척기 노즐 청소하는 클립이에요. 핀입니다. 여기 막혔을 때, 이 앞에 막혔을 때 이렇게 쑤셔가지고 청소해주는 핀이에요. 이거 버리면 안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가 바스켓으로 돼 있죠. 바구니로 돼 있습니다. 여기 안에 대망의 본체가 들어 있습니다. 대망의 본체가. 이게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이 제품이 인기가 좋은 이유이기도 하죠. 작업이 필요 없는 겁니다. 여기 <laughs> 탱크에 물을 채워서 여기 기기에다가 결합을 딱 시키면은 23리터짜리의 물탱크가 완성이 됩니다. <laughs> 탱크를 사용했을 때는 같이 들어있는 원터치가 필요 없지만, 이제 물 호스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을 한다 할 때는 이 원터치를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원터치가 굉장히 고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주로 되어 있네요. 동이죠, 동. 에어컨 청소할 때 실외기 같은 데 보면은 되게 옥상에 다 있잖아요. 그까지 수도 호스가 오지 않을 수도 있고 물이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물을 받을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 고압 세척기를 들고 갔는데, 그러면은 이런 제품보다 좋은 제품이 없죠. 물을 받아서 가서 자흡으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심지어 이 안에다가 바로 세제를 풀어서 세제를 풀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 때문에 에어컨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보일러 배관 청소하시는 분들이 이 기계를 굉장히 선호를 합니다. 그분들이 한 개씩 구매하는 정도가 아니라 한 3, 4, 5개씩 막 이렇게 가지고 다니실 정도로 그 작업하는 환경이 굉장히 유리하도록 환경에 맞게 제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 기계는 없어서 못 사는 정도의 단계로 왔습니다. 근데 이 제품 자체가 그렇게 판매가 많이 되면서도 제가 이제 다른 분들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것도 봤는데 3번밖에 못 쓴다 이런 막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분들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3번밖에 안 썼는데 고장나고 이런 일이 일어난 것도 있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제품은 굉장히 보급형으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단가가 10만원, 뭐 11만원 이렇게밖에 안 해요. 그런 제품이니만큼 주의사항만 잘 따라주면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고압 세척기들은 압력이 130바, 거의 뭐 DIY용으로 많이 나오는 게 130바, 145바, 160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데 100바라고 하면 너무 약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고 봐요. 이 제품에 사용하는 장면을 한번 짧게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쓰는 이유가 이 탱크, 물을 받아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니까 이번에는 직수로 물을 받아서 쓰는 것보다 이 탱크를 이용해서 물을 받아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물은 23리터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물이 들어가는 동안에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조립은 간단합니다. 기계 앞쪽에 호스 연결하는 것과 여기 노즐 쪽에 호스를 연결하면 실질적으로 조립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노즐은 같이 구성된 노즐 조합을 연결하면 끝이 나요. 노즐은 앞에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넓게 나갔다가 좁게 나갔다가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물이 어느 정도 받아졌으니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물통이 위아래 방향이 있어요. 이 안쪽에 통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통하고 연결되는 부분. 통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이쪽 노즐 부분하고 같은 위치에 오도록 놔야 됩니다. 그리고 안착을 시켰으면 이렇게 클립을 잠궈 줍니다. 쉽죠? 네. 그리고 이 상태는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안 나오고 여기를 열어줘야 됩니다. 이 커버를 이렇게 돌리면은 물이 나오고 반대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놓으면은 물이 잠깁니다. 살짝 풀어서 사용을 하면 돼요. 이 탱크 안쪽에는 체크 볼이 되어 있습니다. 체크 볼이. 그래서 이렇게 이제 탱크를 열어서 이거를 열어도 물이 새거나 하진 않아요. 다시 이렇게 눌러주면서 설치를 하면 또 물이 이제 기기하고 연결이 되고요. 콘센트를 연결하면 여기 밑에 on off 스위치가 있어요. On off 스위치. 여기 일자로 됐을 때가 ON입니다. 압이 차면은 자동으로 꺼져요. 그러면은 밀린다. 다 씻었다고 손 씻는다고 이렇게 이렇게 쏘면 이제 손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네, 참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자, 이 제품의 구성품과 사용 방법, 사용하는 장면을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 제품을 사용할 때 이것만 알아두면 더 오래 쓸 수 있다. 네 가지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15분 정도 사용한 다음에 쿨 타임을 가져줘야 됩니다. 매뉴얼에는 30분을 사용하고 최소 5분은 쉬어줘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지만은 이런 카본 타입의 1400W짜리 이제 소형 모터가 달린 이런 보급형 펌프는 짧게 쓰고 많이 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시간은 15분, 15분입니다. 15분, 15분. 최대 15분 정도 사용을 하고 쿨 타임도 15분 정도 가져줘야 돼요. 물 온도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 제품에는 물 온도를 0도에서 40도까지 써도 된다라고 나와 있지만은 제가 권장은 30도 미만 온도의 물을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이 펌프 패킹 오링 자체가 그렇게 막 고급형의 오링이 아니거든요. 온도가 높은 물은 패킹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패킹에 영향을 주면 펌프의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이 제품의 세 번째 주의할 사항은 물통에다가 물을 23리터 딱 받아서 쓸 때 세제나 화공약품을 같이 넣어서 쓰는 거는 기계에 부담을 준다는 걸 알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보일러 배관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에어컨 청소하시는 분들은 세제나 이런 걸 넣으면서 감당하고 쓰시는 겁니다. 사실상 <laughs> 제가 알기로는 감당하고, 아, 이러면 고장이 나지만 그래도 이러면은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이 설명서에도 보면은 중성화 세제를 9대1로 써라고 합니다. 물 9, 그 다음에 세제 1 비율로 써서 사용을 하라고 하고, 마지막에는 23리터 이 물 한 통을 흘려서 펌프를 청소를 해 놓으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안 해요. <laughs> 안 합니다. <laughs> 그래 놓고 한 3번 쓰니까 고장났다고 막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심지어 알고 있는데 감당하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상황이죠. 이 제품의 네 번째 주의사항은 카본 타입이기 때문에, 카본 타입은 사용시간에 한계가 있거든요. 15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예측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150시간이 짧진 않아요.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긴데 그 정도는 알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니, 황부장 그렇게 안 봤는데 이거 머리가 나쁘네. 어? 카본만 바꾸면 되잖아, <laughs> 이 양반아.
카본이 따로 안 나옵니다. <laughs> 카본이 따로 안 나오고 모터하고 세트로 나와요. 근데 이 모터하고 세트로 된 부속을 따로 구매를 하면 소비자 가격이 한 11만원, 이 기계 가격 합니다. 카본의 수명만큼 잘 사용하는 게 낫지, 카본만 사가지고 어떻게 또 관리해 보려고 하면은 기계를 그냥 사는 게 나아요. <laughs> 이 제품에 주의해야 될 점 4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아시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되게 그렇게 사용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이 제품의 장점 정말 많죠. 저는 이 제품이 카본 타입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일전에 제가 앞선 영상에서 카본과 콘덴서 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콘덴서 타입은 전기를 이렇게 머금었다가 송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기계처럼 같은 1400W짜리 콘덴서 타입이 있다면 실제로 필요한 전력은 3배, 4.2kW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발전기를 사용해서 돌리려면은 발전기 5kW짜리도 작습니다. 이거를 돌리기에는, 이 기계를 돌리기에는 작을 수밖에 없는데, 카본 타입일 경우에는 딱 1400W다. 이제 사용 출력이 1400W다 그러면은 최대 사용하는 게 1400W예요. 그래서 2kW 발전기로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2kW 발전기 출력이 한 1600W 정도 나오거든요. 옥상이나 아니면은 어차피 현장에 많이 들고 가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전기가 없어서 막 릴로 땡기고 저기서 땡기고 <laughs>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럴 때 발전기로 사용하면 괜찮죠. 발전기로 사용했을 때 무리가 없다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추가적으로 아시면 좋을 듯한 장점 중에 한 개예요. 강력한 장점. 오늘 이 제품 KHC100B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촬영에 사용된 이 제품은 나눔 이벤트를 통해서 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은 저희가 신청 링크를 이렇게 표기를 해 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따라가셔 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자세하게 설명하는 이렇게 자료 아니면 이제 구매 좌표 링크 뭐 이런 거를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나눔 이벤트로 받으신 분들은 후기 좀 <laughs> 자세하게 이렇게 남겨주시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테니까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다. 뭔가?